당뇨에 피해야 할 음식 best 오입니다. 일. 설탕이 많이 든 디저트 케이크, 쿠키, 사탕 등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고당지수 식품입니다. 또한 인슐린 부담을 크게 높여 당 조절에 악영향을 미칩니다. 이. 탄산음료 및 과일 주스. 당분 함량이 매우 높아 마시는 즉시 혈당이 급등합니다. 무가당 또는 당 함량 확인 필수 확인이 필요합니다. 삼. 흰쌀밥, 흰빵, 면류 같은 정제 탄수화물. 식이섬유가 거의 없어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킵니다. 가능하면 현미, 통밀, 메밀로 대체가 필요합니다. 사. 튀김류, 감자튀김, 치킨 등 고지방 고탄수화물 조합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됩니다. 트랜스지방 섭취는 심혈관 위험까지 증가시킵니다. 오. 술, 특히 소주, 맥주, 달콤한 칵테일. 알코올이 간의 당 조절 기능을 방해하고 과음 시 저혈당 또는 고혈당 모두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. 건강 챙기시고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